이번 시간에는 거래처 원장의 위에 상단 메뉴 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표조회 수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표조회 수정은 조회된 거래 내용의 전표 입력 내용을 조회를 하거나 수정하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조회를 하시고 싶은 전표에다가 커서를 놓으신 다음에 전표조회 수정을 눌러주시게 되면 아래 하단에 해당 전표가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수정 및 이제 삭제를 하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해당하시는 전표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똑같이 조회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으로 F6 합계 옵션이 있습니다. 이 합계 옵션은 조회된 거래 내용에 이제 일계, 월계, 누계를 이제 설정을 하셔서 조회하는 메뉴입니다. 기본적으로 월계, 누계로 이제 조회가 되는데 만약에 일계를 한 건 이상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건건이 일계액을 이제 조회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으로 일괄 출력이 있습니다. 이 일괄 출력은 다수 거래처를 이제 조회한 경우 일괄로 출력할 거래처를 설정을 해서 인쇄를 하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먼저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인쇄를 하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다음으로 F11 선택조회가 있습니다. 이 선택조회는 잠시 총괄 내용으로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총괄 내용을 조회를 하게 되면 이제 좌측에 거래처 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선택 조회를 하시고 싶은 이제 거래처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선택 조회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조회된 거래처 중 이제 좌측에서 체크된 거래처만 이제 화면에 반영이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처 원장의 상단 메뉴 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메뉴 탭을 통해서 전표 수정 및 조회 방법을 이제 편리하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